파이라고 기억나실까요? 자, 학창시절에 뭐 삼 점 삼 점 일사 일오구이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자, 걔도 이제 얘네가 갖고 있습니다. 값을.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실행시켜볼까요? A에다 저장을 할 건데 우리 numpy에 있는 파이라는 거 있잖아. 그것 좀 알려줘봐 이러면은 print A 해볼까요? 자, 삼 점 일사 일오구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 파이 값을 출력을 해주고요. 어, 또 오일러 상수 이런 거 있죠. 얘는 우선 파이, 얘는 이제 오일러 상수. 자, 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오일러 상수를 쓸 때 영어 e를 쓰죠. 소문자 e. 그것 그대로 numpy에 e 이렇게 해주시면은 print e 해볼까요? 어, 잠시만요. E
프린트 B를 넣어야 돼요.
프린트 일이요? 아, 맞아, 맞아. 아, 실수했네요. 자, 네, 오일러 상수 값도 잘 나오고요. 자, 그리고 이제 numpy를 통해서도 이제 타입을 알 수 있어요. 우리 보면은 얘네들 타입 이렇게 막 알아왔었잖아요. 얘가 무슨 타입인지. 자, 그것처럼 우리 numpy도 가능합니다. 자, 보면요. 우선 import numpy는 뺄게요. 위에 이미 있으니까. 자, numpy array 만드는 방법은 아까 전에 했었죠. 자, np 점 array 하고 얘네들이 이제 안에 들어갈 값 뭘로 해볼까요? 뭐 일 점 이, 오, 육, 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나는 얘 그 타입 좀 알고 싶어. 얘 어떤 타입이야? 라고 물어보려면은 자, 타입이라고 그대로 적어주시면 돼요. 타입하고 어떤 거의 타입을 알고 싶은지 우리는 A니까 이렇게 입력을 해서 자, 실행을 해보면은 잠시만요. A 지금 얘 나온 거고 d타입이라고 적어줘야 되죠. 지금 까먹었어요. 지금 잠시만요. A 점 dtype 이렇게 float. 왜냐면은 우리 여기서도 보면은 그냥 타입이 아니라 dtype이라고 적혀져 있죠. 얘 타입을 알고 싶다 하시면은 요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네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하나까지만 더 하고서 어, 여러 개의 array를 만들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pandas는 요럴 때 사용을 하고 numpy 같은 경우에는 어, 수학, 과학, 연산을 위해 사용을 합니다. 키고 이 타입은 요 지금 그 클래스, 어떤 클래스에 갖고 있는 애인지 요, 요 클래스를 지금 알려준 거고요. array의 자료형을 확인을 해서 얘의 클래스다라는 거 알려준 거고, 그리고 걔, 그 array 요소의 자료형, 지금 그 안에 있는 요소잖아요. 얘는 그 array의 요소의 자료형을 알고 싶을 때 요 dtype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둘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자, 그리고 얘네들 간에 쓰면 안 되는 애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tuple처럼 그냥 요 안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안 돼요. 얘 array 만들 때 우리가 numpy의 array라는 애를 사용을 해가지고 만드는데, 요 안에다가 직접 값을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는 건 안 되고요. 숫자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안 돼요. 얘는 지금 잘못 생성이 된 거예요. 얘는 틀림. 그리고 자, 요 안에다가 우리가 지금 계속 만들었던 방법이죠. 리스트를 넣어서 뭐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array를 만드는 거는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가능해요. 자, 요 안에다가 괄호를 하나 더 치고 이런 식으로 tuple 형태로 숫자를 입력해 주시는 건 가능합니다. 자, 얘는 지금 그 함수 자체를 지금 호출한 거잖아요. 근데 그 안에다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고, 리스트 안에다가 이제 요소들을 집어넣어가지고 걔네들을 보내는 건 가능하고, tuple 안에다가 이제 넣는 것도 가능한데 직접 입력하는 것만 안 되는 겁니다. 그거 지금 실수하신 분을 한번 봐가지고, 그러니까 파이썬 리스트, 파이썬 tuple은 가능한데 그대로 입력을 하면 안 된다 라는 거예요. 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딱 일 차원이죠. 지금 보면은 우리는 지금 이 차원 array를 만들고 싶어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이 차원으로 만들면 되죠. 자, A는 하고 자, 이 안에다가 이 차원으로 만들려고 해요. 자, 그러려면은 자, 그냥 이렇게 입력을 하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지금 일 차원인 거잖아요. 자, 일 차원짜리 두 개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죠.
네.
자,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해볼까요? 자, 그냥 이렇게만 쓰면은 백 퍼센트 오류납니다.
네.
그쵸? 자, 분명히 오류나요. 왜냐면 우리 지금 요거 아까 전에 그 메모장에 보여드렸던 이유 그대로 숫자 그대로 입력을 하면은 array 못 만든다라고 했어요. 자, 근데 얘 쉽게 말하면은 그냥 요거 하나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뒤에 있는 거 그냥 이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그대로 입력한 거랑 다를 바가 없죠.
네.
우린 다차원으로 만들고 싶은 건데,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뭐 하나 더 씌워주면 되겠죠? 리스트도 가능하고 tuple도 가능하니까 하나 더 입혀주시면은 자, 얘는 잘 나오죠.
음.
뭐 이게 별로다라고 하시면 괄호가 좀 구분이 됐으면 좋겠다 하시면은 뭐 tuple로 해가지고 리스트로 묶어도 상관없죠. 이런 식으로 어떤 괄호를 쓰든 상관은 없는데 그냥 실수 그대로 입력을 하면 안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뭐 그 이상의 array를 만들어도 상관이 없는데 그냥 실수 그대로 입력하면 안 돼요.
네.
자, 그리고 우리가 요거까지만 하고 쓰실게요. 자, array를 만들 때 array 타입을 지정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의 타입을 우리가 지정을 해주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네.
어, 뭐 정수랑 실수 같은 애들은 많이 봤으니까 뭐 복소수라고 들어보셨을까요? 복소수로 한번 해볼까요?
네.
자, A의 numpy 점 array 하고 우선 뭐 하나 만들어줘야 되니까 뭘로 만들까요? 뭐 일, 이, 삼, 일, 사, 아이고, 사, 오, 육. 자, 여기서 끝내면 안 되죠? 자, 아까 뭐라고 했었죠?
하나 더 씌워줘.
그쵸. 씌워줘야 돼요. 자, 그리고 요 뒤에다가 우리 아까 전에 타입, 그 요소들의 타입 보는 애가 뭐였죠?
어, 네.
d타입이었어요. 자, d타입을 뒤에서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얘한테 우리 복소수 같은 경우에는 컴플렉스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print a를 해본다. 자, 실행해보면은 지금 복소수의 형태로 지금 타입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타입을 지정하는 게 가능하다라는 거, 우리가 지금 복소수 타입으로 array를 만든 거죠.
네.